자, 평면도형에서 피타고라스에 관련된 내용합니다. 자, 얘는 무엇을 얘기하느냐? 우리가 원래는 뭘 봤냐면, 여기다 볼게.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 요렇게 여기가 직각일 때, 요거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그리고, 여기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그리고, 그림이 좀 개떡같네. 요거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그리면 요렇게 되지, 그지? 그러면 요거의 넓이는 얘를 수직으로 내렸을 때, 요렇게 내렸을 때 요 넓이랑 동일하지. 이거의 넓이가 A면 이거의 넓이도 A입니다. 이거의 넓이가 B면 이거의 넓이도 B입니다. 그래서 요거 제곱 플러스 요거 제곱은 결론은 요거의 제곱입니다 라고 했던 거 있지. 요거 제곱 플러스 이거의 제곱은 이거의 제곱입니다 라고 했던 거. 그거 원리를 이용하는 거다. 그 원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은 요거를 한 변으로 하는, 요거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그렸고, 요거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그리고, 요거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그렸어. 일단은 여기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게 피타고라스를 배웠기 때문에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a제곱이 성립한다는 걸 알고 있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 갑니다. 자, 요거의 반지름이 이게 성립하는지 요걸 보잔 얘기야. 여기 보면은 얘가 넓이지. 반원의 넓이야. 반원의 넓이기 때문에 반지름이 필요해요. 얘는 2분의 b가 되고, 요거의 반지름은 2분의 c가 되는 거고, 요거의 반지름은 2분의 a가 되겠지. 그럼 요 반원의 넓이 한번 구해볼게. 반원의 넓이가 왼쪽 게 2분의 b 반지름 제곱 파이 더하기 반지름 제곱 파이, 요거의 2분의 1이지. 원넓이에 이게 원넓이지. 그거의 반. 그 다음에 오른쪽 거 2분의 1에 2분의 c의 제곱 파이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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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럼 이 아이는 2분의 1, 2분의 1 묶이고 파이도 묶이고 그러니까 2분의 파이도 묶이고, 여기 보니까 2의 제곱 2의 제곱 묶이니까 2의 제곱 4분의 1도 뽑아내고, 그럼 나오는 결론은 요것만 남어. B제곱 플러스 C제곱이란 게 나오지, 이렇게. 근데 우리가 알고 있잖아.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A제곱이란 거 알고 있지, 그지? 요 넓이가 뭐야? 이 넓이는 2분의 1에 2분의 1에 2분의 A의 반지름 제곱 파이입니다. 이거잖아. 그러니까 요 넓이가 둘이 더한 거는 요렇게 나오는데 요게 A제곱이기 때문에 요 아이랑 요 아이랑 어떻다? 같다라는 내용이 되는 거지, 그지? 같다. 이해 가지, 무슨 말인지? 요거랑 요거랑 요거에 요거고 요게 요걸로 들어가잖아. 이렇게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지, 그지? 즉 결론은 뭐냐면 요 넓이가 이 직각삼각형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봤을 때나 반원으로 봤을 때나 삼각형으로 봤을 때나 얘가 직각삼각형이 있을 땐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을, 아, 이건 삼각형, 정삼각형, 정삼각형, 정삼각형으로 보나 이게 삼각형이야. 요렇게도 요거의 넓이, 요 넓이와 요 넓이를 더하면 요 넓이입니다는 삼각형이든 사각형이든 원이든 다 똑같다는 얘기야. 이 넓이 더하기 이 넓이는 이 넓이입니다. 항상 성립한다는 뜻이야. 알았지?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요 넓이는 요 넓이와 요 넓이의 합의 넓이랑 똑같다. 알겠죠? 그걸 얘기하는 거다. 삼각형이든 사각형이든 반원이든 오각형이든 육각형이든 항상 똑같습니다. 직각을 한 변으로 하는 넓이들을 구했을 때는. 다음 2번으로 갈게요. 얘는 무엇을 얘기하냐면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 요 문제 해석을 먼저 볼게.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대요. 이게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한 변으로 하는 반원을 그리고 요거를 한 변으로 하는 반원을 그리고 요거를 한 변으로 하는 반원을 이렇게 그린 거야. 이렇게. 요거를 한 변으로 하는 반원을 이렇게 그린 거야. 그때 요 나머지 부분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하는 내용이야. 뭔 말인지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하냐. 일단은 이 전체 넓이를 다 구해요. 다. 이 전체 넓이를 몽땅 다 구해버려. 다 구합니다. 아, 일단 요거에 필요하겠다. 요거 있지. 요거부터 먼저 구해자. 여기가 8이고 6이니까 여기 길이는 3대 4대 5의 특수비지, 그지? 자, 다시 한번 그려볼게. 자, 직각삼각형 3대 4대 여기가 5잖아. 그지? 여기가 2배를 하면은 여기 8이 되고 2배를 하면은 6이 되고 2배를 하면 10이 되기 때문에 B가 똑같기 때문에 6, 8, 10이니까 6, 8, 요 길이는 10이 될 거야. 됐나요? 요걸 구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갑니다. 이 전체 넓이를 구할 거야. 자, 전체 넓이 왼쪽 윗자 왼쪽에 있는 부채꼴의 넓이를 구합니다. 왼쪽에 있는 부채꼴의 반원을 구하고 더하기 오른쪽에 있는 반원도 구할 거야. 오른쪽에 있는 반원도 더할 거야. 그 다음에 삼각형을 더할 거야. 자, 왼쪽에 있는 거 반원 더했고 오른쪽에 있는 반원, 그 다음에 삼각형을 하나 구합니다. 삼각형의 넓이를 다 구했어. 그럼 이 전체 넓이가 나오지. 몽땅 다 나오지. 여기서 누굴 뺄 거냐? 요 반원을 뺄 거야. 이 반원, 이 반원 빼기 큰 거에 반원을 빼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 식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 요 큰 거의 반원을 이 밑에다 갖다 붙이면 이렇게 되지. 그리고 위에 있는 놈이 나온다고. 요 놈이 나온다고. 요 놈. 요게 위로 이렇게 접혀져 있는 거지. 이렇게. 얘가 있는데 이렇게 접혀져 있는 거야. 얘가 그 모양이야. 밑으로 간 게 아니라 위로 간 거야.
요 반원을 위로 올려 붙였거든. 그럼 결론은 요 넓이와 이 넓이와 이 합이 이 넓이와 이 넓이의 합이 이 넓이랑 똑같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두 개의 넓이를 더한 게 이거랑 똑같다고 했지. 위에서 했잖아. 위에서 여기서 했잖아. 이거랑 이거랑 더한 게 이거라고 했잖아. 이거랑 이거랑 더한 게 이거라고 했지. 그지? 그러니까 이 넓이랑 이 넓이 왼쪽이랑 오른쪽에 있는 걸 더한 게 밑에 있는 넓이랑 똑같으니까 얘네들이 지워질 거라고 이렇게. 그럼 남는 건 빗금친 부분의 넓이는 결론 누구예요? 삼각형의 넓이만 구하면 된다. 그래서 이 삼각형 넓이 2분의 1 곱하기 밑변 6 곱하기 높이 8, 이게 답이란 얘기야. 이게 결론은. 즉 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세요. 아, 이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구하세요. 이런 디자인의 문제는 누굴 구하면 된다? 이 삼각형의 넓이랑 동일하다. 빗금친 부분의 넓이는 삼각형의 넓이와 동일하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알겠죠? 요 원리 잘 생각해봐. 어려운 거 아니니까. 마칩니다.